자, 방금 자곡동에서 여기 수원 고색동 탁송 온 차량 그 정비 공장에 갖다 입고시켜 줬고요. 지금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휴, 저기 2007번 버스 가네요. 저 2007번이 제가 밤늦게 수원에 있을 때 콜이 안 나올 때 성남으로 돌아갈 때 수원역이나 아니면 수원 시내 쪽에서 타고 모란으로 가는 저 버스입니다. 2007번. 자, 여기가 고색 사거리고요. 자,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 건물이 밑에 1층 상가가 비어 있죠. <clears throat> 요게 불과 한 달도 안 됐어요. 예, 불과 얼마 전까지 여기 이 자리가 편의점 자리였거든요. 편의점 자리였는데 제가 어느 날 와보니까 저번 날에 왔을 때 제가 이걸 봤어요. 요 상가가 비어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됐다는 얘기죠. 예, 버티다 버티다 못하니까 다 까먹고 권리금도 까먹고 시설비도 까먹고 편의점 내놓고 이렇게 업주가 그만둔 거예요. 참 안 됐죠. 너무 코로나 때문에 참 자영업자들 너무 힘듭니다. 저 앞에 보니까 <laughs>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clears throat> 요 편의점 저기 벤치에 앉아서 이제 콜 기다리면서 여기서 이제 커피도 사 먹고 했는데 이 편의점이 없어지고 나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다행히 오늘은 제가 아까 자곡동에서 출발할 때 빵이랑 커피를 사서 저 비닐봉지에 담아서 지금 들고 왔습니다. 차에서는 그냥 커피만 잠깐 마셨고 이제 저기 벤치에 앉아서 빵 하나는 먹어야 되겠습니다. 빵 2개, 커피 2개 샀는데 이제 빵이랑 커피 마시면서 다음 제가 또 이동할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자, 여기 벤치에 앉아 있는데 <laughs> 저희가 아까 사온 빵하고 커피 <laughs> 이렇게 있고요. 저 앞에 저 그랜저 차량 보이죠? 자, 저기 어떤 사모님이 타셨는데 저한테 뛰어오셔가지고 여기 가까운데 가스 충전소가 어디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이렇게 주유소가 급하실 때는 다른 거 없이요, 카카오 내비나 티맵 키셔가지고 주변에 주유소나 저 차는 가스차라 그러네요. 그러면 가스 충전소 치면은 내가 있는 위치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있는 주유소나 가스 충전소가 내비에 나옵니다. 예, 그렇게 가시면 되고, 저기 여기 사거리 저쪽 편에 저기 LPG 가스 충전소가 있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요 사모님한테 제가 또 뛰어가서 알려드렸습니다. 저 앞 가스 충전소 있죠. 예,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거를 못 찾으시고 그냥 막 헤매고 계시네. 예, 요렇게 저는 일을 하다가도 누가 뭐 물어보거나 하면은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에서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모르시니까. 예, 저도 외진 지역에 모르는 데 가게 되면 어디서 뭐 버스편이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 저도 거기 주위에 근처에 계시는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고 하거든요. 다 똑같은 심정이기 때문에 모를 때는 물어보기도 하고, 또 물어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에서는 검색을 해서라도 알려드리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와서 콜을 켜봤더니 부산 구포동 가는 거 10만원짜리 하나 떠 있고요. 나머지는 다 쓰레기 콜이에요. 아, 부산 구포를 10만원에는 못 가죠. 최소한 13만원, 15만원은 줘야지. 그나마 7, 8만원이라도 남지. 10만원에 가면요, 톨비 빼고요, 돈 5만 5천원 남아요. 예, 5만 5천원 남고 근 5시간을 운전해서 부산까지 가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지금 탁송 현실이 이렇습니다. 예. 더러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급한 놈이 우물 파고, 싫으면은 중이 저를 떠난다고. 어쩔 수 없는 현실이지만 먹고 살려면 그나마 그 중에서 괜찮은 콜들 잡아가면서 이렇게 탁송을 할 수밖에. 아주 금액들 보면은 가관입니다. 예. 아니, 톨비 25,000원 정도 나오는데 그것까지 부담을 하면서 어떻게 또 수수료 20% 떼죠. 예, 부산을 10만원에 갑니까? 수수료 20% 2만원 떼고 톨비 25,000원 떼고, 예, 돈 55,000원 남고 5시간 운전해서 부산까지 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현실이 그렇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제가 영상을 끊고 저는 다음 콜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